안녕하세요. 어, 여기는 저희 집인데요. 여기에서 오늘은 패션쇼를 할 거예요. 그래서 먼저 첫 번째 옷이 이거예요. 어, 제가 유튜브를 찍고 있었는데 갑자기 끊겨서 어, 못했지만 이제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옷은 밖에 나갈 때 입는 건데 이렇게 이렇게 막 색깔이 바뀌고 이러고 이렇게 막 바뀌어요. 그럼 이제 이제 두 번째 옷 입어볼까요?
짠!
아니, 이게 바로 두 번째 옷이에요. 근데 여기 안에 속바지가 있어요. 치마 아래. 여기는 바지처럼 보여요. 그리고 이건 방금이랑 똑같이 색깔이 바뀌는 거예요. 안나 망토가 변하고 엘사 망토가 아니 엘사 치마가 변해요. 그럼 이제 세 번째 옷 입어볼까요? 그 다음에 네 번째 옷 입으세요. 알려주세요. Line and go! 아니, 자, 세 번째 옷 완성! 이렇게 예쁘게 해봤는데요. 저는 이 포즈가 제일 여기에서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, 여기 이렇게 포인트가 있어요. 그리고 이것도 안에 속바지가 있고 이렇게 예쁜 동그라미가 있어요. 자, 이제 네 번째 내복을 갈아입어볼까요? 짜잔! 이제 마지막 네 번째 옷을 바로 입어봤어요. 여기 이건 내복이어서 밖에 나갈 때만 음, 입을 수 없고요. 제가 입혀드린 걸 알려드릴게요. 제일 먼저는 어, 어디 갔지? 저는 제일 먼저는 어떤 거 먼저 입어보지?
그거 네 잡고 있는 초록색.
이거랑 이거?
아니, 노란 바지랑.
노란 바지? 이거 노란 바지 아니잖아.
그 티에 저 노란 바지랑 입었잖아.
아, 맞다, 맞다, 맞다.
이렇게 잠깐만 기다려주세요. 하고 이렇게 이, 이 티셔츠랑 이 바지를 이렇게 입어봤어요. 저한테는 잘 어울려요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걸 입어봤어요. 이렇게 치마, 치마 속바지 있는 거랑 달린 거랑 티셔츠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걸 입어봤어요. 그리고 네 번째로 입은 게 바로 이거예요. 오늘 패션쇼 재미있었어요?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